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2011년 4월 ITUR에서 4세대 이동통신 표준으로 승인 예정인 수백 메가bps급 초고속 무선 인터넷 시대를 선도할 WiBro-Advanced 기술을 2012년 상용화를 목표로 2009년부터 연구 개발을 시작하였습니다. 지난 2년 동안 WiBro-Advanced 기반의 4세대 이동통신 시스템의 시제품 개발에 주력해왔으며 IEEE 802.16m 표준에 반영된 핵심 원천 기술의 지적 재산권을 다수 확보하여 WiBro 종주국으로서의 위상을 유지하였습니다. 실내외에서 손끝에서 펼쳐지는 자유로운 무선 인터넷 세상을 실현하는 WiBro-Advanced 시스템은 별도의 전용망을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선진국의 신규 사업자, 개발도상국의 차세대 이동통신망 신규 설치 등에 유리하며 모바일 TV, 케이블 사업자의 무선 음성 서비스, smart grid와 같은 M2M 등 다양한 영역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기지국인 ABS, 단말인 AMS, 각 기지국을 유선 인터넷망에 연결하고 handover를 담당하는 ASN 게이트웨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ll IP 기반으로 기존의 인터넷망에서 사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무선 환경에서 간단한 구조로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지국의 경우 하향 링크에서 160Mbps와 상향 링크에서 50Mbps의 전송 속도를 갖고 있으며 800MB의 동영상을 40초 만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속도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기술로 4x4 다중 안테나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동일한 주파수에 4명의 사용자가 동시에 접속하는 경우 각 사용자는 최대 40Mbps의 전송 속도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ETRI는 공동연구 참여 기업과 손잡고 관련 원천 기술을 확보하여 상용화 개발을 추진 중이며 이를 통해 국내외 전반의 차세대 WiBro 기술 확대 및 보급에 의한 국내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